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최대 백칠십만 원 받을 수 있는 이벤트입니다. 저도 지금까지 계속 참여하고 있는데 개꿀입니다. 이번에는 신규 회원들에게 역대급 혜택을 지원하는데 기존에는 삼십에서 쉰 달러를 지급했는데 이번에는 무려 백오십 달러를 증정한다고 합니다. 아직 신규 가입을 안 하신 분들은 꼭 참여하세요. 입금 이벤트까지 참여하면 백칠십만 원까지 벌 수 있습니다. 빗파이 거래소에서 정기적으로 선물대회와 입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 대회는 구월 육일 어제부터 등록이 시작되었고 대회는 구월 십일일부터 십팔일까지 칠 일간 진행됩니다. 기존과 거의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기에 참여하셨던 분들은 쉽게 참여하실 수 있고 신규로 참여하시는 분들은 신규 가입을 하시고 텔레그램 입장과 휴대폰 바인딩 그리고 케이와이씨를 완료하셔야 합니다. 또 이벤트 페이지 링크에 접속해서 대회 참여하기 버튼을 꼭 누르셔야 합니다. 가입과 이벤트 링크 그리고 참여 방법은 유튜브 영상 하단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하시다가 잘 모르는 부분이 있으시면 십 일 오픈 채팅으로 남겨주세요. 입금 이벤트 또한 지난 대회와 동일하며 삼천 달러 입금 시 육백 달러 증정, 오천 달러 입금 시 팔백 달러와 치킨 증정, 그리고 일만 달러 입금 시 천백 달러와 치킨 그리고 브이아이피 수수료 혜택까지 증정합니다. 이벤트 참여하시기 전에 공지사항을 정독하시고 참여하시고 반드시 일 인 일 계정으로 참여하셔야 합니다. 그럼 모두 부자 되세요. 감사합니다.